자, 분위기를 좀 바꿔볼 수밖에 없겠네요. 예, 어제도 전해드렸는데 일가족을 살해하고 직후에 PC방에 가서 애니메이션을 봤던 그 40대 일가족 살인마. 오늘 구속영장 심사가 있었던데 일단 뭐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일단 사건 개요부터 정리하고 가죠.
네, 지난 25일 저녁 8시대에요. 이 경기 광명시의 한 아파트에서 40대 가장이 자신의 아내와 또 두 아들을 살해한 사건입니다. 이 남성은 체포된 이후 경찰 조사에서 범행을 사건 2, 3일 전부터 계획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 CCTV로 동선에 혼선을 주기도 했고요. 또 자신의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이 PC방에 가서 2시간가량 애니메이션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 남성은 한 1년쯤 전부터 건강 문제로 실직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쭉 무직 상태였는데요. 이 때문인지 아내와 좀 자주 다투고 갈등을 빚기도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경찰은 남성이 가정 불화 때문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곧바로 구속영장이 신청됐고요. 영장도 발부가 됐죠.
네, 맞습니다.
예. 아, 그런데 방금 보신 그 현장에서의 보인 그 모습, 정말 소스라치게 또 놀라운 점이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태도 돌변입니다. 어제 저희가 보여드렸지만 이틀 전에 체포가 된 직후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하면서 막 엉엉엉엉 울던 저자의 태도 바뀌었습니다. 현장 영상 한번 보시죠.
머리 정기자, 머리 좀만. 어떤 불화로 그러신 거예요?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제가 8년 전에 기억을 잃었고요. 8년 만에 기억을 찾았는데 이번에 코로나 걸려서 기억났거든요. 근데 약 한 달 정도 사이에 어떤 8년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 나름대로 열심히 조사를 했거든요. 근데 제 어머니는 버려졌고 저는 뭐 ATM 기계가처럼 일만 시키고 뭐 조금씩 몰아가 쳐서 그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소장님, 그 이틀 전, 그러니까 어제 저희가 봤던 영상에서는 막 세상 떠나갈처럼 엉엉 울더니 말이죠. 지금 저 무슨 소린지도 모르겠어요. 맥락도 없어요. 어?
네. 너무너무 화가 나는 사건이고요. 정말 저 사람의 진짜 얼굴이 보고 싶은 게 제 심정인데 너무 이제 화가 나죠. 근데 저 사람이 어쨌든 태도 돌변을 너무 심하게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진짜 저렇게 생각하느냐, 가짜로 저렇게 생각하느냐가 굉장히 궁금하죠. 만약에 진짜로 저렇게 생각을 한다면 며칠 전에는 너무 미안해 미안해 하고 오늘은 저렇게 뭐 정말로 뭐 내가 피해자다, 내가 사실은 버림을 받은 거다라고 이제 망상적인 모습을 보이면 정말로 저 사람은 이제 정신이나 뇌 상태가 거의 깨진 상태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가짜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마도 곰곰이 이틀 동안 생각해보니까 아, 나도 핑곗거리나 변명거리를 만들어야겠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사건을 저지를 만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지금 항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말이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저 얘기가 저는 저런 일이 정말로 있었다고 해도 저 사람은 정말 최악의 사이코패스 수준이다. 왜냐하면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정말 본능 중에 본능이 자기 아이를 보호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죄 없는 둘째 아들까지, 물론 첫째 아이도 죄가 없었지만 저렇게 잔인하게 살인을 하고 나서 핑계거리를 드는 게 자기 무시당했다, 자기 엄마 무시당했다라는 얘기인데 저는 1%도 정말 그렇다고 납득이 되지 않고요. 그러면 자기 엄마가 무시당해서 자기 엄마를 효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식들을 저렇게 무참히 살해했다라는 거 어떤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사건은 정말로 이해할 수 없고 용납도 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자, 이 기자가 오늘 그 현장 분위기 좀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세요.
네, 일단 피의자는 취재진 질문이 시작됐을 때는요, 제가 잘못한 일이 맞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범행 동기로 가정불화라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이거와 관련해서 질문을 했더니 저는 8년 전에 기억을 잃었다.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에 걸려서 8년 만에 기억을 되찾았다라는 주장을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어머니는 버려졌고 자신은 ATM 기계처럼 일만 했다. 조금씩 울화가 차서 그런 것 같다라고 횡설수설하면서요. 마치 책임을 피해자에게 돌리는 듯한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이후에 영장실질심사를 마치고 법정을 나서면서는 범행을 미리 계획했냐고 취재진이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면회 오시면 다 대답해드리겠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또 앞서 이 8년 전 기억 얘기를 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 이렇게 물었더니 저는 그렇게 미친 사람은 아니다. 그렇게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은 아니다. 이런 답변까지 했습니다. 참고로 이 법원은 오늘 오후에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박 변호사님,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다 이구동성이고 제 생각도 그렇고 미친 척 연기를 하는 거다.
예.
어?
횡설수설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3명을 지금 살해했기 때문에 중형이 예상되는 상황이고 그걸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 자체는 심신미약, 심신상실 뭐 그밖에 없어 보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수사 과정, 재판 과정에서 인정이 되는 경우는 뭔가 입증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수사기관은 정신병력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고 있고요. 다만 그 직전의 부분들이 눈에 띄는 부분이 있긴 해요. 예컨대 그 옆에 있는 주민들의 진술에 따르면 좀 차분하고 조용한 사람인데 그 직전에 엘리베이터에서 고개를 푹 숙이거나 좀 표정이 안 좋았다라는 진술도 있고요.
예. 예.
또 강아지나 개를 봤을 때 막 소리 지르고 개한테 욕하고 그 모습이 또 포착이 됐다고 하기도 하고 또 아이들이 미성년자가 담배 피는 모습을 보고 몽둥이를 갖고 와가지고 때리는 모습.
예.
그래서 그 직전에 어떤 그런 행동들은 물론 그것을 미리 뭐 예상하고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거 포함해서 정신병력까지 확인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팀장님, 근데 저는 참 이자의 얘기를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던 것이 범행을 결심한 동기, 핵심 동기 중에 하나가 큰아들을 딱 지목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핑계를 대고 있는데요. 본인이 뭐라고 했냐면 아내는 자기 어머니를 무시했고 그 아들들이 자기를 무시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결정적인 트리거는 이겁니다. 그 범행 당일날 아마 이혼을 하려고 법원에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남성이 다시 한번 화해를 요청했던 것 같아요.
예.
우리 결혼 이혼하지 말자고 했는데 그 아내분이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러면 큰아들과 화해를 해라. 그래가지고 큰아들하고 얘기를 했더니 큰아들이 좀 거부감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그 화나는 거 그런 것 때문에 그 쌓인 것 때문에 범행을 했다고 말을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핑계일 것 같고 계속적으로 1년 전부터 직장을 안 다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가족들한테 조금 이렇게 어떤 압박을 받았지 않았을까.
예.
거기에 쌓여가지고 했다고 하는데 아까 그 박 소장님이 그 사이코패스적인 성격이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도 사이코적인 성격이 다분히 있기 때문에 이런 범행을 잔혹하게 한 거로 보기 때문에 말하는 건 좀 핑계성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큰아들이 뭐 정말 20살 넘은 성인도 아니고 말이죠. 아이인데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네. 절대 이해가 안 되죠. 이게 이해가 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겠습니까? 중학교 아이가 엄마 아빠가 이혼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다 이 정도로 아이들이 아무리 반항을 하고 사춘기라고 해도 엄마 아빠가 이혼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상처를 받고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첫 아들은 아빠랑 관계 회복을 난 싫다라고 얘기했을 정도면 보통 때 어떻게 했길래 이 아이가 이렇게 했을 것이며 좋다고 좋아요. 뭐 첫째 아들은 관계 회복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를 무시해서 화가 났다고 하죠.
예.
둘째 아들은 죽일 생각이 없었는데 범행 장면을 목격해서 살해를 했다는 게 이게 아빠가 할 소리입니까? 저는 이 사람을 이해하기도 싫고 분석하기도 싫고 저는 그냥 사형 나와야 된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근데 이제 이 숨진 부인이 그 사건 현장에 딱 경찰이 도착했을 때 큰아들을 지키려고 꼭 끌어안은 채로 숨져 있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게 되면 그 25일 오후 7시 15분경에 이 남성이 나왔습니다. 아파트 밖에 나와가 전화를 걸었어요. 와이프한테. 돈을 줄 테니까 나와라. 요거는 아내를 불러낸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CCTV 없는 곳 뒷창문을 통해 가지고 계단을 올라갔어요. 들어가서 흉기하고 둔기로 살해하는 과정인데 그 아내가 내려와 보니까 남편이 없으니까 빨리 올라왔어요. 올라와 보니까 남편이 아들을 살해라고 하니까는 모성 본능이 발휘해가지고 큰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러면 끝내야 되는데 끌어안는 걸 보면서도 계속 흉기와 둔기를 휘둘러가지고 큰아들도 살해했고 또 아내도 살해했고 샤오하는 작은 아들 초등학교 학생입니다. 살해했기 때문에 이 남자가 상당히 잔혹하고 잔인한 건데요. 경찰이 이제 사건 현장에 왔을 때 보니까 신발이 거실에 떨어져 있다. 이건 뭔 얘기냐면 신발도 벗기 전에 너무 놀래가지고 뛰어들었던 거예요.
예.
그렇게 아들을 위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세 모녀가 그만 사망하게 된 것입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채팅창에서 신상공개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고 계십니다. 이제 정말 신상공개 문제는 우리 사회가 다시 한번 좀 재검토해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예? 지금 완전 얼굴을 꽁꽁 뒤집어 써가지고 말이죠. 자, 얼마 전에 전북 정읍에서 벌어졌던 전처와 전 처남댁을 살해한 40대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 유족이 저희에게 연락을 주셨어요. 신상공개할 수 있도록 제발 좀 도와달라고. 온라인 청원이고 뭐고 할 수 있는 짓은 다 했는데도 꿈쩍도 안 한다는 겁니다. 예? 자, 지금 경찰에서 이자에 대한 신상 공개를 거부하는 것이 가족들이 입을 2차 피해 때문이다. 피해를 입을 가족들은 다 저자한테 지금 살해를 당했어요.
그렇죠.
어?
세 명의 이제 피해자가 있는데 세 명의 피해자 모두가 가족이죠. 그래서 이제 피해자를 이제 얘기를 하기에는 조금 논리는 좀 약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심의위원회에서 판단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법을 뭐 어겨가면서 공개를 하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구속이 됐고요. 살인죄가 3개가 됩니다. 이제 어떤 동기로 왜 그렇게 했느냐도 좀 밝혀내야 될 것 같고 범행 전후 전에도 문제고요. 특히 후에 알리바이를 만드는 과정들, 범행 계획이 아주 치밀했던 게 아닌가 이런 부분까지 조사가 좀 더 필요하고 그 조사 이후에 아마 재판까지 받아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